얼마 전 캐나다 뉴스에서 보았는데 부동산 조사에 따르면 25세에서 35세의 젊은 층 중 절반 정도가 개인의 집을 소유했다고 합니다. 물론 부모의 도움을 받은 경우도 있겠지만 과연 전부 그랬을까요? 한국을 포함해 미국, 캐나다, 그리고 대부분의 나라들은 시간이 갈수록 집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에 많은 인구가 집중된 한국의 집값은 서울을 기준으로 근교까지 이미 말도 못할 정도로 많이 비싸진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아무래도 돈을 벌게 되면 자신의 집을 사는 것을 가장 궁극적인 목표로 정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은 연봉을 포함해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캐나다는 집을 구매하는 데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집값의 20% 정도를 다운페이를 하고 나머지 80%를 모기지로 받아 집을 사게 됩니다. 법적으로는 집값의 5%만 다운페이를 하여도 되지만 모기지는 무한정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연봉의 6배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모기지 보험도 필요가 없는 하한선인 20%를 대부분 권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개발자의 연봉이 8만 5천 불 정도, 온타리오의 경우에는 9만 2천 불 정도인 것을 감안하여 9만 불의 연봉을 받는 사람이 60만 불짜리의 콘도 유닛을 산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60만 불 정도면 2021년 기준 토론토 근교에 있는 30평 정도의 콘도를 노려볼 만합니다. 12만 불을 다운페이로 내고 나머지 48만 불을 모기지 받아서 구매를 하면 됩니다. 모기지는 연봉 9만 불의 6배인 54만 불까지 받으실 수 있으므로 충분히 가능한 케이스입니다. 그럼 여기서 9만 불 연봉에서 12만 불을 모을 때까지를 상황에 따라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봉이 9만 불일 경우 월실 수령액은 5,500불 정도가 됩니다. 일반적인 케이스로 적당한 위치에 방이 하나 딸린 콘도 유닛 전체 렌트를 한다면 집값이 1,500불에서 2,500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생활비는 여유있게 1,000불에서 1,500불 잡는다면 한 달 지출은 3,500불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월마다 2,000불을 모으실 수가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2,000불씩 60개월, 즉 5년을 꼬박 모은다면 12만 불의 다운페이를 하시고 집을 구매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아끼는 케이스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집을 구할 때 전체 렌트가 아닌 룸 렌트를 선택하여 월 500불에서 1000불 정도를 집세로 내고 생활비 1000불에서 1500불을 쓴다고 가정하였을 때 총 지출 2500불 정도가 되므로 매달 3000불씩을 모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40개월, 즉 3년 반 만에 12만 불의 다운페이를 모아 집을 구매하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사람의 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 뜻밖의 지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제 계산이 연봉 상승 및 보너스, 은행 투자 상품, 배우자를 통한 더블 인컴 등 여러가지 추가 수입을 배제한 것이기 때문에 그 뜻밖의 지출을 이것들로 퉁치기로 합시다. 이처럼 단순히 혼자 회사를 다닌 수입만으로 충분히 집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제 경우가 이 예시와 상당히 비슷하게 30평형 콘도를 구매하였으며 많은 개발자 동료들이 이런 식으로 빠르면 20대 중후반에도 부모의 도움 없이 첫 집을 갖게 됩니다. 예전에는 한국에서도 1억 정도의 예약금으로 많은 잔금은 은행 모기지를 끼고 집을 살 수 있었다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쉽지는 않았겠지만 그나마 어떻게든 집 사는 게 가능은 했을 텐데 이제는 그마저 안 되고 오히려 더 힘들게 바뀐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모의 도움이 없이 집을 살 수 있다는 것, 이게 과연 지금 캐나다보다 낮은 연봉을 주는 한국에서, 캐나다보다 오히려 집값이 더 비싼 한국에서 가능할지가 저는 의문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